안녕하세요. 이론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의 이로운 종목은 바로 서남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오늘은 시월 십팔일 수요일이고요. 일단 서남에 현재 지금 초전도체로 관련주로 지금 엮여있는 이제 종목 중에 하나인데, 지금 최근에 이제 그렇게 좀 견고한 흐름을 나와주고 있긴 하지만 다른 종목들보다 뭐 별다른 재료로 지금 아직 상승을 보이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뭐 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핵융합 에너지로 이제 어, 급등을 했고, 더불어 이제 뭐 예를 들면은 뭐 또 어떤 게 있죠? 어, 뭐 신성델타 테크도 예, 바로 올라갔고, 예, 그죠? 예, 그리고 현재 뭐 최근에 그죠? 최근에 어, 엘에스 전선 아시아라든가 예, 엘에스 네트워크도 어, 지금 그런 실적 기대감으로 좀 급등을 했습니다. 자, 서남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아직까지는 부각을 못 받고 있긴 하지만 주-, 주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현재 지금 오늘 오후 세 시 이 분에 올라온 기사를 보니까 이달 말에 백서내고 활동을 종료한다. 최종 결론에 촉각을 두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서남에 대한 투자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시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한 서남 투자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오칠팔 구팔삼사로 서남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러한 투자 보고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총 주식수, 유통물량을 기준으로 해서요, 외국인과 기관, 세력들의 물량을 가중평균해서 세력들의 평균 단가, 목표가 계산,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단가, 즉 이러한 분석을 통해서 일 차 매도 타점 그리고 이 차 매수 타점까지 가격을 제시해서 이 투자 보고서 안에 넣어놨습니다. 향후 전망 및 상승, 그리고 하락 재료와 더불어 앞으로 계약 공시나 호재, 그리고 뉴스에 따른 시나리오까지 이 안에 모두 담아놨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오칠팔 구팔삼사로 서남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이러한 투자 보고서 바로 여러분들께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자, 기사를 좀 보면요. 일단은 뭐 별다른 뭐 내용은 이제 뭐 기존에 이미 올라온 기-, 이슈들이고, 일단은 좀 끝부분만 좀 보면요. 일단 퀀텀 에너지 연구소는 여전히 또 공식 입장을 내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죠. 현재 준비하고 있는 논문이 학술지에 정식으로 소개되면은 입장을 발표한다는 계획이고, 퀀텀 에너지 연구소 관계자가 박막 형태의 엘케이 구십구도 이미 우리가 실험하던 물질이고 실험 결과도 논문으로 발표한 상황이라며 논문은 현재 학술지에서 요청한 상황, 사항을 수정하고 보완하는 단계에 있다라고 발-, 어, 말했다는 것이죠. 지금 수정 보완 단계가 아니라 일단 발표를 해야죠. 모든 분들이, 어, 지금 기다려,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일단 이게 현재 지금 아직까지 이게 약간 지금 악재로 지금 적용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러한 또 이제 그 분석을 하는 이제 사람들도 있긴 해요. 자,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일단 저는 여러분들께 주가에 대해서만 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일단 뭐 악재든 호재든 간에 이 서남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이탈하면 안 됩니다. 예, 여기, 예, 지금 정확한 가격대는 오천삼백 원. 그래서 오천삼백 원을 혹시나 이탈을 하면은 좀 비중 축소하는 게 좀, 어, 조-, 어, 좋아요. 왜냐면은 이 오천삼백 원을 이-, 이탈하는 순간 좀 투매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여기를 지켜주면은 급등이 나올 수 있죠. 그리고 또 다른, 어, 재료성으로도 올라갈 수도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모비스도 같이 좀, 어, 같이 예시로 보여드릴 거긴 하지만 어, 지금 서남 같은 경우에도 현재 아, 어, 전에 일단 여기 오천삼백 원을 위에 올라와 준 모습은 굉장히 다 힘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금 뚫지, 어, 뚫지 못했던 자리, 뚫으면서 급등이 났던 자리이고, 여기서도 이제 뚫지 못했던 자리인데, 어, 이제 구월달, 아, 이때 당시에 한번 뚫어줬고, 뚫어주고 현재 지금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긴 해요. 자, 그런데 일단 현재 지금 만약에 초전도체 관련주로 현재 지금 만약에 악재가 악재로 적용이 된다면은 오천삼백 원을 이탈을 할 수도 있지만, 그 전에 일단 어떤 재료로든 간에, 어, 좀 급등이 나와주면은 충분히 우리가 좀 대응을 할 수 있는 영역이 나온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이 서남에 대한 좀 어디까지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는지, 그리고 기준 라인과 목표가 라인을 좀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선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한 감사 이벤트 하나 진행을 하고요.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다음 달에 삼성전자 쪽에서 에이아이 포럼을, 어, 대규모로 개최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새롭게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또 브리핑을 만들었으니까요. 알짜배기만 또 만들었으니까 들어보시고요. 관련주들에 대한 레포트도 모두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모두 받아가시고요. 감사 이벤트 통해서 대박날 수 있는 종목까지 모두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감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이벤트 번호를 말씀하시면 되고요. 우선은 단타 기법 시초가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 번, 그리고 난 더 크게 먹고 싶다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소요되지만 수익률이 십 퍼센트 이상 이십, 삼십 퍼센트까지도 충분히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번, 그리고 검색식을 통한 안정적인 매매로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삼 번, 앞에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처럼 급등할 수 있는 급등주 추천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 번으로 하단에 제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칠오칠팔 구팔삼사로 숫자 번호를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확인 후에 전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감사 이벤트 참여하셔서 대박날 종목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내용과 그리고 시장에서 부각되고 있는 관련주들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현재 인공지능은요, 인간의 지적 능력을 구현하는 과학기술이라는 것이고, 상황을 인지하고 이성적, 논리적으로 판단을 하고 행동하며 감성적 그리고 창의적인 기능을 수행하는 능력까지 포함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천 년대 이후에 컴퓨팅 파워가 성장하고 우수한 알고리즘이 등장함으로 인해 가지고 스마트폰 보급과 네트워크 발전으로 데이터가 축적되면서 인공지능은 그 급속히 진보를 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현재 지금 이제 에이아이가 이천삼십 년 그리고 이천삼십오 년에 전 세계 지디피 그리고 지브이에이에 미치는 영향을 보면은 현재 이제 삼십오 년까지 주요 국가별 지디피 성장률은 오 퍼센트에서 이십육 퍼센트 그리고 지브이에이는 성장률은 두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생산성 향상 효과는 과거에 이 증기기관과 산업용 로봇 그리고 아이티 혁명보다 더 큰 임팩트를 줄 것으로 지금 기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지금 그 대표적인 이제 미국 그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엔비디아예요. 그래서 에이아이가 본격적으로 발전하면서 가장 각광을 받은 반도체를 하나만 꼽자면 단연 지피유라고 들 수 있다는 것이죠. 엔비디아는 이미 십여 년 전부터 인공지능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미리 알아챘고요.
그래서 엔비디아는 회사의 모든 면을 인공지능에 초점을 맞춰서 전환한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는 데이터 센터 시-, 어, 지피유 시장 점유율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일 뿐더러 이 지피유에 들어가는 품목 중에 하나가 바로 에이치비엠이라는 거예요. 에이치비엠 테마와 그리고 관련주들은 무엇인지 이 레포트도 현재 지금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슈퍼컴퓨터를 in-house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는 차량 회사는 지금 현재 테슬라가 유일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가 도조를 앞으로 클라우드 서비스로서 다른 회사들에 제공할 수도 있다고 말을 한 바 있었고, 테슬라는 자율주행 알고리즘 연산을 위한 플랫폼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새로운 비즈니스를 선점하려는 의도가 있었던 게 아닐까라고 현재 지금 판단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향후 에이아이 채택을 가속화할 경쟁 효과를 보면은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이천삼십 년까지 계속해서 이 그 추이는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현재 지금 각 서비스가 사용자 일억 명을 달성하는데 걸린 시간을 보면은 구글 번역과 우버, 텔레그램, 스포티파이, 어, 핀터레스트, 인스타그램, 틱톡. 그러니까 현재 가장 이제 그 전에는 틱톡이 가장 짧았거든요. 구 개월. 그리고 이제 그 길게는 칠십팔 개월인데 챗지피티가 나오면서 어, 두 달도, 그 두 달도 안 되는 사이에 일억 명을 달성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삼성전자가 인공지능 컴퓨터 공학 분야의 세계적, 어, 석학과 전문을 초청을 해가지고 십일월 칠일 날 삼성 에이아이 포럼 이천이십삼을 개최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현재 그 거대 언어 모델 엘엘엠 그리고 산업용 에이아이 변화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논의를 한다는 것은 어디서 한다? 에이아이 분야에서 하고요. 씨이 분야에서는 엘엘엠과 시뮬레이션을 위한 초거대 컴퓨팅을 세부적으로 주제로, 어, 다룬다고 합니다. 현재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인플루언서와 같은 전문 콘텐츠 창작자들이 더욱 다양한 에이아이 기능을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기업 홈페이지 운영자 등 전문적인 글쓰기 도구가 필요한 사용자에게 솔루션으로 제공한다는 방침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네이버 쪽도 현재 지금 에이아이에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시장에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부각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내 종목을 선별을 하자면은 마음 에이아이, 폴라리스 오피스, 칩셋 미디어, 텔레칩스를 좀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폴라리스 오피스는 좀 여러분들께, 어, 좀 괜찮은 기업이다라고, 어, 좀 말씀을 드리고요. 관련된 종목들의 분석도 제가 모두 자료를 정리해서 레포트 안에 모두 담아놨으니까요. 종목들에 대해서 자세한 시나리오가 담긴 레포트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시고요. 이 외에도 현재 지금 이수페타시스, 루니, 그리고 가온그룹, 모아데이터, 줌인터넷, 코난테크놀로지, 데이터솔루션, 셀바스 에이아이, 그리고 솔트웨어 등등이 있다는 것이죠. 자, 투자 보고서 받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제 개인 번호 오픈했죠. 어, 공일공 칠오칠팔 구팔삼사로 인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이러한 투자 보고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총 주식수, 유통물량을 기준으로 해서요. 외국인과 기관, 세력들의 물량을 가중평균해서 세력들의 평균 단가, 목표가 계산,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단가, 즉 이러한 분석을 통해서 일 차 매도 타점, 그리고 이 차 매수 타점까지 가격을 제시해서 이 투자 보고서 안에 넣어놨습니다. 향후 전망 및 상승, 그리고 하락재로 더불어 앞으로 계약 공시나 호재, 그리고 뉴스에 따른 시나리오까지 이 안에 뭐 담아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인공지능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자, 그래서 이러한 인공지능 관련주들에 대한 레포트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칠오칠팔 구팔삼사로 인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이러한 투자 보고서 바로 여러분들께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서남에 대한 주봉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남 같은 경우에는 일단 초전도체로 엮여서 많이 급등을 하긴 했어요. 그리고 중요한 자리가 사실 이제 사천백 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사천백 원이 왜 중요한 라인대냐면은 이때 이제 처음에 신규 상장했을 당시에 종가 라인이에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사천백 원을 못 뚫었던 자리를, 그렇죠? 이번에 초전도체로 엮이면서 급등을 했고요. 최근에 이때 여기서도 이제 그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주봉상에서는 지금 여전히 지금 오일선과 십일선을 지켜주고 있는 흐름은 나쁘지 않고, 그리고 게다가 현재 지금 주봉상에서도 어, 지금 이 자리죠. 여기 예, 오천이백 원 정도, 그러니까 오천이백 원 위에서 지금 이제 주가가 흘러가고 있는 모습 역시 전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떤 좀 재료, 어, 좀 기대감이라든가 그런 부분만 좀 나와주면은 충분히 만 원대까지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모비스도 좀 보면요, 모비스 같은 경우에도 전에 이제 초전도체를 엮였었던 종목이죠. 예, 그런데 현재 모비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모든 줄을 좀 지우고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중요한 거는 모비스도 현재 지금 이 라인대요. 여기 예, 이천백오십 원, 그리고 여기죠. 예, 삼천오십 원. 그러니까 이천백오십 원 위에서는 이제 지켜주는 흐름이 나오면서 현재 여기서 핵융합 에너지로 이제, 어, 관련돼 가지고 재료성으로 뚫어주고 삼연상, 어, 나오고 그렇게 현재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모비스도 이러한 이제 흐름이 나와줬었고 서남도 충분히 지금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아직까지는 뭐 재료성으로 재료성이 뭐 크게 부각되는 이슈가 없어서, 어, 그렇죠? 예, 그래서 현재 지금 그나마 현재 지금 견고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 하지만, 어, 만약에 오천삼백 원 이탈하는 시나리오가 나온다 하면은 여러분들이 비중 축소하는 게 좀 현명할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재료성으로 이제 같이 탄력받고 올라간다 하면은 여기를 좀 뚫어줘야 돼요. 육천삼백구십 원을 뚫어주면은 충분히 저는 일단 여기 팔천 원까지는 올라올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육천삼백구십 원을 뚫어주는지 그리고 오천삼백 원을 지켜주는지 좀 더 흐름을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추후에, 어, 또 리뷰해서 올려드릴 거니까요. 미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주식을 할 때 어디서 세력들이 매도를 하는지 그거를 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 거니까요. 집중해서 들어보시고요. 뒷부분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주식을 하는 분들께 엄청 중요한 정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이벤트 딱 한 달만 진행을 할 거고요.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인증해 주시면 제가 매일마다 딱 한 종목 콕 집어서 상한가 예정 종목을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요. 마이너스 났던 계좌가 플러스로 바뀌는 분들을 직접 경험했고요. 제가 어떻게 급등 종목을 딱 집어서 알려드리냐, 바로 동시호가 시간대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우리는 당일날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또는 강한 종목을 발굴해서 맥점에 들어가요. 무슨 말이냐? 좋은 종목을 초기에 발견을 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바꾸고 싶으시다면은 이제 출발하는 주식을 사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근데 다음 어떤 섹터가 올라갈지, 어떤 종목이 이제 시작을 해서 급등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된다고요. 자, 저는 언제 알려드려요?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급등 예상 이슈가 발송이 되고요. 여덟 시 사십오 분에 급등 예상 종목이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당일날 부각이 될 수 있는 이슈와 관련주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중에서 또 선별을 해서 종목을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많이 알려드리지도 않아요. 탑 투, 딱 두 개만 여러분들 아침에 발송을 해드린다는 거죠. 자, 실제로 제가 파이버 프로, 그 다음에 뉴로메카 이렇게 딱 두 개만 알려드렸어요. 언제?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 아침에 무료 추천 급등주 딱 두 개만, 탑 투만 알려드렸습니다. 파이버 프로 여러분들 이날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받고요. 그 다음에 뉴로메카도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사셨어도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당일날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다는 것은 절대 개인들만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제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 이제 여러분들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들은 절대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힘이 들어오는 종목들 중에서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맥점 라인, 목표 라인, 대응 라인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바닥에서 좋은 종목들을 잡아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봐야 내 계좌의 앞자리가 바뀌거나 숫자 영이 하나 더 붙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종목 또는 둘 다 원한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숫자 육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번호는 상하단 배너에 번호가 있어요. 밤낮 상관없이 영상 보시고 문자 보내셔서 계좌도 바꾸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일 전문 트레이더가 추천하는 종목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이다 보니까요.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구독 인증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선 보시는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에 제 개인번호 오픈했습니다. 공일공 칠오칠팔 구팔삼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요즘에 통신사 스팸이 걸리셔서 이 번호가 전체 문자 발송에 누락되어 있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보냈는데 아직 하루에 상한가 종목 못 받고 계신 분들 혹시라도 계신다면은 이렇게 다른 휴대폰으로 재발송이라고 세 글자만 딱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그분들께는 너무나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가장 먼저 답장 드리면서 정상적으로 번호 등록해서 종목을 보내드릴 거니까요. 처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기존에 통신사 오류 있으시거나 아직 종목 못 받으신 분들은 다른 번호로 재발송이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제가 딱 한 달간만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라서 채널 운영하는 기간 내내 전문가가 직접 찍어드리는 문자를 매일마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카톡방과 텔레그램 채널이 언제 가득 찰지 모른다는 점, 이벤트 기간 절대 놓치지 마시라는 거고요. 어차피 문자 한 통 보냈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 자, 이 정보만 무료로 받아보셔도 되니까요. 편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다양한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우리는 여러 가지 정보의 홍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유튜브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톡방, 텔레그램 여러 가지 매체들은 있겠지만 결국 이런 정보를 보면서 제대로 판단을 하고 계신가요? 나에 대한 매매 기준을 갖고 계신지 저는 되묻고 싶습니다. 이런 매매 기준 없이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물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 이렇게 방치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우리는 이러한 정보의 홍수에 살고 있지만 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근본적인 핵심 궁금증이 있으실 겁니다. 핵심은요, 결국 매매 타이밍이에요. 내가 산 이후에 오른다 하더라도 이후에 내리게 되면은 급하게 팔게 되죠. 하지만 또 다시 반등을 하고, 이러면서 우리가 느끼는 건 왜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왜 팔면은 더 올라갈까? 이런 근본적인 고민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 다음에 단기로 투자했지만 억지로 중장기 종목으로 가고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와 관련해서 저는 여러 가지 투자를 하면서 가장 핵심적으로 생각했던 거는 과연 개인 투자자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어떠한 스탠스를 취해야 되는가 다시 한번 고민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주식이든 어떠한 투자 매매든 바로 추세를 알아야 바로 성공할 수 있다. 이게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하지만 이런 추세를 파악하는 것도 과연 이게 정말 상승 이후에 눌림인지 정말 상승이 끝난 다음에 추가 하락이고 하락 추세의 시작인지 정말 판단하기가 어려우셨을 겁니다. 이런 정보의 격차로 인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타이밍을 잡지 못하거나 아니면 흔들린다거나 개미털기에 당하시거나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은데, 저는 제대로 매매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바로 요 선택과 집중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시장은요, 즉 돈이 들어와야 주가가 올라갈 수 있겠고요. 재료적인 측면도 중요하지만 결국 차트를 만들고 수급이 이루어진 다음에 올라간다. 시세가 상승으로 올라간다는 사실에 집중했습니다. 그와 관련돼서 제발 이 시장에서 주도템에만 매매하고 그리고 세력의 수급에 대해서 시그널을 포착하고 매매한다면 이 추세 자체만 안다 하더라도 우리는 바로 이 주식 매매가 쉬워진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세력 매집과 추세 매매만 하더라도 이렇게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카톡방을 통해서 무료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종목으로 수익률 두 배 이상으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보시면요, 뭐 유명한 종목이죠. 셀바스 A라고 해서 에이아이 종목이 시장을 주도하려고 했던 그 첫 스타트 종목입니다. 이번 연도 초죠. 그럼 그때쯤 일만 원 이하에서 매수가를 드리고요. 현재가는 얼마예요? 이게 지금 삼만 원이 넘었죠. 무려 세 배 이상의 수익률을 거뒀다. 비중 또한 이런 종목은 제대로 실어서 제대로 수익을 내면서 대시세의 상승의 초입을 잡고 이후에 급등하는 파동을 발라먹었습니다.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 같은 경우에 이게 급등주를 요청을 드리면 어때요? 이렇게 장 전에 그날 당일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위주로 선별을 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이후에 상승이 나면은 주요 구간에서 대응 문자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까지 제가 드렸던 종목들 받았던 분들이 수익 인증해 주셨습니다. 뭐 금양도 있고요. 제노코, 보성파워, 한미글로벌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도 수익을 올리지만 이 금양이 전체적으로 대추세의 첫 스타트 포인트를 잡아서 이후에 급등하는 부분에 대해서 수익률을 제대로 발라먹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나 급등주 같은 경우는 먹는 게 어렵지 않아요. 또한 일, 이 주 안에 전체적인 수익 종목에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맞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첫 번째, 주도 매매를 한다. 두 번째, 세력의 수급의 종목만 매매를 한다. 이 두 가지 종목 같은 경우는 이미 추세가 상승으로 꺾였고 그 다음에 어때요? 내리더라도 비중을 태워서 추가적인 상승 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로 선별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장전 시작할 때 많은 분들이 요청을 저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상하단 배너에 있는 숫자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육 보내주시면 제가 시작하기 전에 장전 동시 호가 매매에서 포착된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하고 이 종목을 장전에 발송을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수가 보합이든 또는 지수가 일부 하락의 조정이 나오든 또는 지수 자체가 상승하든 상승장이 나오든 지수에 관계없이 당일 급등 단타 종목에 대해서 또 당일 수급이 가장 강하게 최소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종목으로 장전에 미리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전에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장전에 여덟 시 반에서 여덟 시 사십오 분 사이에 당일 추천 종목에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주도주 섹터이고요. 당일 세력들의 수급이 터지는 종목이고요. 세 번째로 장전 동시호가 매매에서 이상 시그널이 발생한 종목들 위주로 이런 종목들을 드리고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등 종목을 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좀 해주시고 있으세요. 코콤, 에머리지, 우린 피티에스, 코이즈, 레인로보틱스 당일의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이란 종목들은 다 신호가 나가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시장의 하락이든 시장의 상승이든 또는 보합이 되든 이 지수에 관계없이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이상은 최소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 종목을 잡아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매 시그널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가, 그 다음에 손절가, 그 다음에 투자 포인트, 아주 손절이 짧죠. 이렇게 손절이 짧은 구간 같은 경우는 추가 상승분에 대한 기대 수익은 높은 반면에 내려간다 하더라도 짧게 잘라내면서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다라고 강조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최초에 잡아드리는 이러한 실시간 매매와 타점을 통해서 차후 재료가 추가로 터지거나 그 다음에 수급이 끊이지 않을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홀딩해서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는 한 주 동안에 챙겨 가실 수 있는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고, 이게 큰 금액이 아니다 하더라도 소액이라 하더라도 수익률 자체가 대략적으로 이렇게 짧게 짧게 트레이딩도 하고 그 다음에 제대로 먹을 종목, 그 다음에 수익 가야 되는 종목 같은 경우는 일 주에서 이 주 정도만 보고 이렇게 수익 매매를 하기 때문에 짧은 기간 안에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자신합니다. 보시다시피 대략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 먹는 거는 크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리고 종목 자체에서도 큰 비중으로 투자하지 않고 소액으로 투자하신 분도 굉장히 많으세요. 소액으로 당장 백만 원, 이백만 원 작아 보이겠지만 이 돈으로 주식의 복리 효과를 이용해서 차후에 일 년, 이 년 이내에 자본금을 모을 수 있는 일억까지 목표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증거들이 지금 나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익 종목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평균 수익률은 이십에서 육십 퍼센트, 이것도 일 주에서 이 주 이내에 계산하고 들어가게 됩니다. 일단 조건은요, 세력의 매집과 수급 종목인가, 두 번째는 시장의 주도주인가, 그리고 제로 보면 모멘텀이 상승하고 있는가, 마지막으로 추세를 확인한 이후에 눌림목 자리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안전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급하게 따라가지 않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든 직장인이어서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없든 안전하게 수익을 얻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인정을 해주셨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시에 최소한 시장의 주도주와 그 다음에 상한가가 났던 종목들입니다. 이러한 재료들로 매매를 하고요. 결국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당일 매매를 통해서 짧게 짧게 잘라낼 건 잘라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을 때 극대화하였고, 결국 큰 자금이 아니더라 하더라도 이렇게 수익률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이 정도 수익이면은 직장인의 한 달 월급 평균 이상입니다. 위험하게 투자하지 않더라도 이런 수익 금액은 충분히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는 물린 종목 대응하느라 전전긍긍할 뿐만 아니라 이런 물린 종목도 주요 구간에서 현금화 이후에 이 현금을 통해서 빠르게 순환매에 대응하면서 물려 있어서 답답하지 않고 현재 시장의 주도주들로 단타 매매 통해서 이렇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장 반등하면서 살아나고 있는 가운데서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상승 이후 조정장이 아마 힘드셨던 분 많을 겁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되십니다. 보시면 연락처 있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개인 번호 오픈해 드렸고요. 이 번호로 숫자 육 또는 이로운 전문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운영하고 있는 톡방 또는 문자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보시면 연락처 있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개인 번호 오픈해 드렸고요. 위에 상하단 배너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초대받으신 이후에 당장 매매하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이 종목을 주고 이게 왜 올라가는지, 수익이 났는지 이런 부분까지 검증에 검증을 하시고 나서 정말 수익이 난다고 판단되면 그때 실제로 매매하면서 수익 챙겨가시면 돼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육 또는 이로운 전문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